자, 일단 우리 반장님이 인사하고 수업 시작합시다.
전체 차렷. 경례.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첫 번째 강의는 종격 강의입니다. 오늘 첫 번째 강의는 사주에서 가장 어렵다고 하는 게 이 종격입니다. 종격. 자, 종격 강의인데, 종격. 이 사주는 누구 사주냐면 JYP, JYP
박진영. 박진영.
제발만
박진영 사주입니다. 사주에 뭐가 없어요?
화.
무죄 사주지요. 무재성 사주다. 무재성. 무재사주. 제가 지장간에도 없다. 지장간에도 없어요. 그런데 재산이
어머.
7천억이다. 7천억. 무재사주가 재산이 7천억이에요. 지장간에도 화가 없는데 이게 바로 종격의 위력이에요. 종격은 이렇게 재가 없어도 재벌이 된다. 거부가 되는 게. 그래서 무재사주가 대박이 났다. 이걸 종격으로 보면 돼. 무재사주가 대박이 난 경우가 금수로 종하지요. 금수 쪽으로 인성과 비겁. 예, 주로 이제 비겁이 강하지요.
네.
이것을 일명 종강격이라고도 하고, 종강격. 비겁으로 종하는 것을 종강격이라고 한다. 종강격이면서 물 쪽으로 가지요. 수 쪽으로 가. 수, 수, 수. 이것을 윤합격이라고 해요. 종격 중에서 물이 흐르다. 윤합격 사주. 종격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종강격은 주로 이렇게 비겁 쪽으로 가는 거고 식상 쪽으로 가는 게 있어요. 식신상관이 버글버글한 거. 이것은 무슨 격이라 그래?
왕.
종합격.
종악격이라 그래. 종악격은 식상이 버글버글할 때, 사주에 전부 식상 쪽으로 갈 때, 예, 다른 말로 종식격이라고도 해요. 종식격. 식상 쪽으로 가기 때문에 식격. 그런데 대체적으로 지금 종악격, 종악격 이렇게 떠든다. 예. 재성이 버글버글하다. 사주에. 이건 무슨 격이라?
종, 재격.
제
재로 종하니까 종재격. 그러면 관성이 버글버글하다 사주에.
종관격.
이건 무슨 격이라 그래요? 관성이 많다. 종 살격이라 그래요.
종살격, 종살격, 살, 정말.
살격. 관이 살이니까 종관격이라고 해야 되는데 종살격이라고 보통 그래요. 종살격. 종살격. 예. 자, 이 사주는 언뜻 보면은 이 종격은 잘못하면 거지 사주, 노숙자 사주가 돼요. 종격은 거지나 노숙자. 이쪽으로 안 풀리면 저렇게 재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야? 이 거지나 노숙자는 종격같이 생겨도 이것은 전부 가종격이라는 거예요. 가짜 종격. 즉 종격처럼 생겼지만은 그냥 일반격이다. 일반격. 이거에 반해서 이 JYP 박진영은 신자진 수로 가고 해자 방국의 신자진 삼합으로 가면서 물러가고 방국으로 가면서 물러가는데 월지가 왕지일 경우 이게 특급 종격이에요. 월지에 왕지가 있으면서 방국, 월지에 왕지가 있으면서 삼합, 신자진, 이럴 때는 으뜸이라고 하는 거예요. 왕지가 월지에 있어요. 여기에 토가 있는 경우는 으뜸이 아니다. 여기에 토가 있는 종격은. 예. 지금 박진영이 신해생이면 몇 살이에요? 나이가 몇 살이에요?
55세.
55세.
55세지요. 55세. 자, 이번에 장관급에 지난주에 지명이 됐죠.
네.
대한민국 장관이나 마찬가지.
네.
문화,
지능 뭐 어쩌고저쩌고.
관광 뭐 이쪽에 위원장, 예.
네.
문화예술 이쪽에 위원장은 장관급이다. 그러면 이렇게 예체능에서도 장관까지 이제 나오는데 바로 이 임신일주가 기가 막혀요. 임신일주. 임신일주. 편인을 깔고 있고 지장간에
네. 심하구나.
무인경을 깔고 있는데 무인경 여기 편인을 또 깔고 있지. 그 다음에 임수, 주체성도 있지요. 고집도 있지요. 비견을 가지고 있으면 뚝심, 주체성. 그 다음에 무토는 편관.
장사꾼은 아닌데 살인상생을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식상생재는 아닌데 이렇게 CEO가 많고 그 다음에 학당귀인이라는 애야. 이 임신일주를 학당귀인이라네. 학당귀인이 뭐예요?
배우는 공부.
선생님.
학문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음,
이 박진영이 머리가 대단히 좋아요. 예, 공부도 잘했어.
연대.
예, 연세대학교 이제 지질학과 나왔지.
지질학과. 지질학과.
예, 공부도 굉장히 잘했고 초등학교 1학년 때 미국에 가가지고 일찍 아버지 직업 따라가지고 이때 초등학교 1학년 때 미국에 가가지고 2년 동안 거기서 춤을 배웠는데 깜짝 놀랐어. 초등학교 1학년이 춤추는데 외국 애들보다 더 잘 추는 거야. 천부적으로 잘 추고. 왜 그러느냐? 문곡귀인이라고 돼. 임신일주를 문곡귀인.
신호 깔았어.
이거는 예체능의 달인이야. 임신일주가 상담이 왔다. 진로 상담. 공부하기 싫다. 빠르게 너는 예체능으로 가라. 이렇게 상담을 해줘야 돼. 이게 공부를 잘할 수가 있고 공부 말고 예체능 쪽으로 잘할 수가 있어요. 임신일주는. 예. 그래서 이제 상담을 할 때 임신일주 같은 경우는 두뇌가 천재예요. 편인. 두뇌가 보통 좋은 게 아니에요. 예. 우리 손자도 일부러 내가 출산 택일 할 때 임신일로 잡아가지고 출산 택일 해가지고 지금 6살인데 천재야.
어,
6살인데 천재. 눈치가 구단이야. 눈치가. 예. 그렇게 빨라. 이 임신일주가 기가 막히다고. 예. 할아버지 머리 위에서 놀아. 예. 자, 그래서 임신일주 하면은 꾀보다. 꾀가 조조다. 꾀가 조조야. 꾀가 조조야. 예. 그런데 편인이 또 편인이 건록지에 있으니까 이건 뭐야? 보통 뚱딴지야. 그러니까 편인은 순수 고유어로 뚱딴지. 뚱딴지. 엉뚱한 면이 있어. 어릴 때 엄청 힘들었어. 이때. 어머니가 키우느라고 말을 안 들어. 부모 말을 일체 안 들어. 그 반대로만 행동한다고. 예. 이 편인들이 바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 예. 자, 이때부터 이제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춤을 추는 거야. 춤을. 예. 부모가 보기에 공부를 해야 되는데 춤이 하루 종일 춤을 추고 앉았어. 예. 이게 뭐야? 편인을 가지고 여기 정인을 가지고 있으면 이런 일이 없는데 편인을 가지면 반드시 뚱딴지. 이게 성공하는 거야. 예.
그래서 역학도 정인이 타로라면 요거는 이런 사주의 이제 사주라고 볼 수 있죠. 사주. 요건 타로라든가 작명이라든가. 예. 그 다음에 고집이 있겠어 없겠어?
엄청 세.
한 고집 폐지야.
네, 엄청.
누구도 못 말린다. 박진영은. 예.
인정.
여기가 김건모 뒤에서 김건모 노래할 때 백댄서 있었어요.
백댄서.
김건모 노래할 때마다. 예. 그 다음에 김태희 남편 B라고 있었어. B는 누구 백댄서야?
박진영.
얘가 노래할 때 춤추는 백댄서야. 그러니까 이렇게 대형 스타 뒤에서 백댄서. 인순이는 누구 백댄서야?
네.
인순이도 미8군 거기에서 있었죠.
네.
그래서 자기가 크려면 이렇게 이름 있는 사람들 주변에서 놀면 저절로 커지는 거야. 백댄서면 자기가 이렇게 크는 거야. 그걸 잘 넘겨야 돼. 그걸 잘 넘겨야 된다. 예. 그런데 보통 종격하면은 수운에 잘 된다래요. 수운에. 수운에 잘 돼야 돼. 근데 이게 잘못된 이론입니다. 책에 보면 월지가 수인 종격은 월지 오행이 올 때 잘 된다. 이거는 봄, 가을 종격, 봄, 가을생 종격을 의미해요. 인묘진이라든가 신유술일, 월지가 봄, 가을인 사람은 그 이론이 맞아요. 예, 월지 오행운이 오면 대발이에요. 대발. 그런데 여름 겨울생은 여름 겨울생 박진영과 같이 이런 경우는 뭐예요? 종격이더라도 조후 용신이 우선한다. 조후 용신이 우선한다. 이게 일반 책하고 심산이론하고 정반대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백민 교수님 이론이라든가 이제 그쪽 이제 이론이라고 보면 돼요. 박도사라든가. 자, 그래서 종격은 무조건 그 종하는 오행이 오면 잘 된다. 이거는 봄, 가을생을 의미하고 용신 찾는 것 똑같아요. 겨울생은 조후용신이 우선하고 봄, 가을은 억부가 우선한다고 똑같은 이론인데, 그래서 박진영의 여기는 안 좋았다라는 거예요. 12세 전까지는 그다지 좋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
자, 이제 여기부터 올라가다가 이제 22세부터 여기부터 이제 그 상승운을 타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갑오대운. 여기 장관급까지 지금 올라가. 이 종격이 금수 수운이 잘 된다면 지금 최악을 맞이해야 돼요. 화운이니까. 그래서 일단 조후용신이 우선한다. 종격고 일반격이고 겨울생은 반드시 불이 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미스테리 경영.
지금부터 일단 꽃이 피어가지고 가는데 72세 전에 72세부터는 여기가 이제 최고예요. 그래서 장관급까지 지금 올라오는 이게 바로 이제 종격 사주인데 사주에서 가장 어려운 게 종격이에요. 종격인가 아닌가를 구분하는 거. 그게 최고 난도예요. 이거 이상은 없어요. 사주에서. 종격이다, 가종격이다, 일반격이다. 이거. 그러니까 이렇게 진종격은 10,000명에 한 명 나와요. 사주를 10,000명 보면 딱 하나가 이런 게 나와. 이런 사람이 무죄가 7천억이에요. 무죄가 7천억. 자, 하나를 더 보면 이거하고 비슷한 사주인데, 자, 방금 전하고 매우 비슷한데 요거는 격이 무슨 격이에요? 요거는
하이브 아니에요?
평강교? 평강교.
이것도 종격이에요.
정, 임, 경,
방시혁이라고 알지?
예.
네.
방시혁 사주에.
이미 떴으니까.
방시혁 어느 회사 대표예요?
BTS.
BTS 회사 대표.
하이브.
<laughs> 하이브지, 하이브.
<laughs> 하이브, 하이브.
하이브, 하이브,
주식 재산이 얼마냐? 4조 1천억 원. 재산이 4조에 4조 1천억 원.
신자.
재산이 화가 하나밖에 없는데 4조다. 박진영은 7천억. 방시혁은 재산 4조예요. 이게 종격이 아니면 이 4조가 불가능하다. 이럴 때는 사신아파 수로 가요. 신자수 이 수가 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지가 신자수, 신자수, 사신아파수, 사신아파수에서 전부 수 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금수 쪽으로. 금수 쪽으로 종하는 종격이에요. 금수 쪽으로 종하는 종격이다. 그런데 지금 방시혁 어때요? 요즘.
곤란하죠.
안 좋아요.
뭔가 안 좋지?
네.
네,
뭔가 지금 누구하고 지금 뭐 법적 시비를 벌이고 있어. 소송을.
여자.
누구하고? 어도어
여자.
네.
민희진.
음.
이 법적 소송이라든가 코너에 몰려있어. 박진영은 장관급으로 올라가는데 방신영은 잘못하면 감옥을 가느냐 마느냐. 예, 지금 이 대운이에요. 49세 대운에 49세 대운에. 왜 지금 대운이 안 좋으냐? 임자면 몇 살이에요? 임자면 나이가 몇 살이야?
54세, 54세.
72년생.
54세야. 54세면 젊어요? 늙었어? 보통이야?
젊어요.
애들이지.
54세면 어때?
젊어요.
젊어요.
이 반에 들어오면 군번이 거의 뭐 바닥이지요. 청소년이야, 청소년. 50대가 청소년이고, 청소년. 60대는 뭐예요? 청년. 70대는 장년. 80대는 중년. 90대부터 이제 말년이야.
축이네.
90대부터 이제 말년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야? 인생 아직 한 바퀴도 60갑자도 아직 안 살은 사람은, 예, 이빨도 안 난 사람이야. 이빨도. 그러니까 54세면 한창이지요. 예. 근데 왜 그럴까? 지금 왜 이렇게 안 좋을까? 무계합이 지금 무계합을 하면 화로 갈려래지요. 무계합을 하면은 무계합 화로 갈라래요. 자, 금수로 종해야 되는데 금수로 종해. 이 가을생은 그대로 금수운이 와야 돼요. 그래야 발복해. 그런데 무계합 화운. 이 계수가 화운으로 가지요. 무계합 화로 가. 예. 이 축토도 마찬가지야. 예. 축토. 축토운은 항상 응축, 쪼그라든다. 그 다음에 올해가 을사년이에요. 올해가 을사년이에요. 상관운에 사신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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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신형에, 예, 이게 바로 뭐예요? 탐재개인, 죄를 탐하다가 인격이 파괴되는 이런 경우에요. 민희진, 네, 그 저 여자애들 뭐예요? 민희진이 그룹 형성한 거.
여자애들인데
여자애들 그 저 그룹 이름이 뭐야? 민희진이 키운 애들.
이름 잘 알아.
아, 기억이 안 나네.
클라우드.
아, 그거는 회사 이름이고.
어도운가? 그 여자 애들 이름 그룹 이름 있잖아. 여자 노래 부르는 애들. 원신들만 있네. 민희진이 키운 여자 그룹
뉴진스?
뉴진스, 뉴진스, 뉴진스,
뉴진스. 이 뉴진스를 모르는 한 명도 모르네.
뉴진스.
예. <laughs> 뉴진스를 몰라. 예.
생각이 안
그러니까 이 여기 하이브는 4조 정도 있고 민희진 뉴진스는 얼마 없어요. 그러면 깨끗이 여기 어떻게 해가지고 좋게 끝내면 되는데 이걸 법정으로 소송으로 가니까 이게 뭐야? 이게 사신형 사신형 내 운이 너무 안 좋아. 지금 운이 안 좋을 때는 법으로 가면 자기만 망신당해요. 예, 하이브만 지금 망신당하고 주가가 막 출렁해가지고 뭐 몇천억 증발되고. 예, 그리고 뭐야? 지금 이 대운이 마의 대운이고 그야말로 29세부터 49세까지 4조를 벌었어요. 여기 금수가 오니까 금수로 종하는 종격이 이것도 윤합격이에요. 예, 금수가 오니까 그러니까 이걸 종격이라는 거예요. 종격. 왜? 이게 일반격이면 재가 용신이지요. 여기가 편인이니까 재가 용신이야. 재가. 그런데 올해 재운이 왔는데 이게 완전히 지금 내리막길이지. 그래서 종격사주 중에서 이제 드문데 박진영과 방시혁이 대한민국 대표 종격이다. 두 사람이. 예. 그래서 이 종격 같은 경우가 상담이 오게 되면 상담할 때 참 조심해야 돼요. 예. 특히 무죄사주가, 예, 재벌인 경우, 예, 이런 경우. 그 다음에 아까 박진영 무슨 일주였어요?
임신.
여기도 임신이지요. 여기 어느 대학교 나왔어? 서울대 미학과 나왔지요. 조피디도 미학과 나오고 여기도 미학과 나오고. 임신일주가 공부를 잘해요. 그렇게 공부를 잘해요. 예. 그 다음에 사주에 합이 많아요? 충이 많아요?
하, 신자합, 하신합.
신자합, 신자합, 사신합, 사신합. 친화력이 굉장히 좋아요. 사람 끌어들이는 능력이 비견겁재도 있고 친화력이 굉장히 좋아요. 방시혁 인상이 어때요? 얼굴 인상이.
호랑이 같아.
통통하고 잘생겼어요.
복이 굴러 들어와요. 얼굴 자체가 복스러워. 예, 빈티가 안 나. 예. 통통한 게 오동통해잖아. 배용주가. 예. 관상도 좋아요. 아주 좋아. 예. 그리고 사람은 상관이 합살, 상관 생재, 살인, 예, 예. 재극인이 안 되지요. 재극인, 인성이 더 강해. 재극인을 못 시켜요. 재극인. 이게 만일에 재가 두 개고 인성이 하나면 재극인, 주색잡기라든가 이런 탐재개인이라든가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예. 근데 이제 이 정도면은 대한민국에서 성공한, 아주 크게 성공한 거다. 그래서 임신일주 하면은 여기도 작곡적으로, 작사 작곡적으로 우리나라 거의 뭐 저작권료에서 몇 년 동안 1위였었어요. 예. 그러니까 금수가 강하니까 작사 아주 기가 막힌 게 나와요. 박진영도 편인 두 개, 여기도 편인 두 개. 그래서 기가 막힌 그 음악이 나온다. 예. 자, 그러면 JYP하고 방시혁하고 자신의 이상형에 한번 손을 들어보는 거예요.
자, 내가 만일에 이제 결혼하면, 예, 어떤 스타일이 좋을까? 자, 박진영 스타일이 좋은 분 한번 손. 장관급 되니까 바로 손. 장관급 되니까.
원래부터 팬이었어.
방시혁이 더 좋다. 난 사조가 더 좋다. 예.
사조가 좋긴 한데.
자본주의에서는 사조의 손을. 예, 예, 예.
다 쓰지도 못.
근데 가정생활은 여기가 더 잘할 것 같아. 여기가. 예. 근데 몰라. 그 박진영이 자기가 모든 거 다 했는데 청소부터 다 자상하게 한대. 예. 궁금한 거 종격에 대해서 뭐 자주는 강의 안 하지만은 이렇게 이제 종격도 간혹 강의를 해야 돼. 이렇게 큰 거부가 됐을 때, 예. 강의하는 이유는 요번에 이제 박진영이가 장관급으로 되면서 궁금해지더라고. 어떤 사주길래 이렇게 장관에 오르는가. 예.
아니, 이 사주는 방시혁 사주는 을목도 있고 사화도 있어서 저는 전혀 동의할 수가 없어요.
요거는 이제 요게 저기 종을 방해하는데 요게 지금 사신아파에서 수로 가가지고 그래요.
종격이라는 거. 예. 예. 그러면 운이 올 때마다 다르지 않을까요? 화기운 목기운이 오게 되면 종격의 어떤 성향을 벗어나지 않을까요?
예, 운이 올 때마다 틀리고 올해부터 3년은 안 좋은 거야.
예.
화가 오면 안 돼요. 예. 물론 요거는 이제 추정시야.
예.
추정시. 예, 추정을 하는 거예요. 이걸 다르게 추정하는 분도 있는데 이게 합이 안 되면 여기 화가 오화가 온다. 여기가 예를 들어서 병오시다 방시혁이 이러면 종격이 아니라 그냥 편인격이 되는 거예요.
병오. 편인격. 예.
예, 이게 합의돼서 수로 가니까 이걸 이제 가종으로 보는 거예요. 근데 재산이 4조니까 재산이 4조 정도면은 전부 이 작사 작곡 음악회에서 하이브에서 버는 돈이에요. 예. 자, 그 정도로 알아두시면 되고 오늘은 종격 강의는 요 정도. 예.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다음.
예.